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5절로 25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설교의 제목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모였을 때에 베드로를 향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시고, 베드로가 근심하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대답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 예수님께서 사랑하느냐고 물으셨고, 베드로는 세 번 근심을 하면서 내가 주를 사랑하고 있다고 대답을 하는데, 어거스틴은 예수님 세 번 사랑하느냐 물으시고 베드로가 세 번 사랑한다고 대답한 이유는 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62절 하나님 말씀에 가야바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을 합니다. 그러는 62절 하나님 말씀에 그 가책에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던 베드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어거스틴은 바로 그렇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의 그 죄책감을 덜어주기 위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물어보셨고, 베드로는 세 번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을 함으로 그 죄책감을 덜어주신 것이다. 이렇게 어거스틴은 해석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걸 다 알고 계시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뭘 할지. 그래서 19절 하나님 말씀 보면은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사랑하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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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어볼 때마다 베드로는 근심을 하면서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알고 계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면 될 걸 왜 근심을 했을까? 그래서 헬라 원문의 의미를 보면 어거스틴은 그렇게 해석을 했지만 또 다른 면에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실 때에는 아가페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할 때는 필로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사랑이라는 단어는 네 개가 있는데 하나는 아가페 사랑이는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두 번째는 필로의 사랑, 얘는 사람과 사람의 사랑이에요. 세 번째는 스톨게라 그래서 친구 간의 우정을 말하고, 에로스는 남녀의 육체적인 사랑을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보다도 더 나를 아가페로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겁니다.
그러니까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자기 아들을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죽게 할 만큼의 사랑. 그게 바로 아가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아무런 조건도 없어요. 아무런 대가도 없어요. 죄인들을 위해서. 살인한 강도, 십자가에 함께 달렸던 살인한 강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사건, 그게 바로 아가페의 사랑의 사건이잖아요. 바로 그 사랑을 할 수 있겠느냐고 베드로에게 물어보니까 예수님, 제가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주님이 아시잖아요. 제가 할 수 있는 사랑이라고는 그 실수투성인 사람의 사랑, 그것밖에는 할 수 없다는 거 아시잖아요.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신 이유는 요한복음 6장 6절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벳새다 광야에서 성인 남자 5,000명과 여자와 어린아이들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날이 저물었고 광야고 그 다음에는 200데나리온의 돈이 있다면 저 사람들에게 떡을 사서 먹일 수가 있겠는데 이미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저들을 집으로 돌아가게 해서 음식을 먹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때 요한복음 6장 6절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빌립과 제자들이 할 수 없는데요. 우리 힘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어린아이의 도시락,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내놨더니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나눠줬더니 그 많은 사람들이 먹고 거둔 것이 12광주리에 가득 찰 정도로 거두게 되었고, 바로 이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됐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18절 하나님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다닌다는 거예요. 네가 스스로 띠를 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띠 띈다는 말은 쉽게 말해서 네 생각대로 네 마음대로 산다는 뜻이에요. 네 마음대로. 그래서 요나 1장 하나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할 때 자기 마음대로 스스로 띠를 띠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버리잖아. 그치요? 예레미야 13장 9절과 10절 하나님 말씀에는 바로 이 띠에 대해서 하나님이 설명을 하셨는데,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같이 되리라. 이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띠를 하나 구해다가 강 바위 틈에 숨겨두었다가 때가 되니까 그것을 다시 가져와 보라 그래서 가져왔는데 그거 띠가 썩어버렸어요. 띠가 썩으니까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의 교만, 유다의 교만이 바로 이 띠와 같이 썩어서 이제 더 이상 쓸 수가 없다, 이 말씀을 했어요. 오늘 여러분, 내가 젊어 있으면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성령의 권능이 내게 임하시면 더 이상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2절에서 14절 하나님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 말씀을 했습니다. 찰스 셸던이라는 분이 쓴 책이 있습니다. In His Steps라는 책인데, In His Steps라는 것은 그의 발자취, 그의 발걸음 이런 뜻인데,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실까라는 것으로 번역이 되어서 우리나라에도 소개됐습니다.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실까? 자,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대로 스스로 띠뛰고 다녔다는 거예요. 네 맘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시면 이제는 내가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랑할 수가 있다. 그래서 남이 너의 팔을 벌리리니 이는 어떠한 죽음으로 베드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실 것을 알고 계셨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하거든 내 맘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 하나님 말씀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너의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17장 3절 하나님 말씀에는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맘대로 살면 안 됩니다. 내 맘대로 물고기 잡으러 가지 말고, 내 맘대로 말하지 말고, 내 맘대로 생각하지 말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요한복음 14장 26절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께서 가시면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시리니 그가 오시면 내가 너희에게 했던 말이 생각나게 할 것이고 또 가르쳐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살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볼 때 저는 그렇게 못해요 이렇게 대답을 했고, 바로 그것은 젊었기 때문이다. 아직은 네가 젊었기 때문에 네가 원하는 대로 다니고 있다. 이 말씀을 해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대로 다니면 안 돼요. 주일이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두말할 것도 없잖아. 그치요? 그래서 18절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녀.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가세요. 요나, 네가 원하는 다시스로 가는 거예요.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갔어요. 그러나 창세기 12장 1절로 이 하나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바벨론의 갈대아 우르에 있는 75살의 아브라함을 택하시고는 너는 친척과 본토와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했더니 그렇게 했어요. 창세기 22장 1절로 12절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희 아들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산에 가서 번제로 바쳐라 하니까 역시 그렇게 했습니다. 네 육신대로 네 마음대로 행동하면 네가 원하는 대로 하지만 늙어지면 성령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면 네가 네 생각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합니다. 이솝 우화에는 두 사람이 앞서가는데 뒤에 강아지 한 마리가 따라옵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니까 강아지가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장난치면서 뒤따라오는데 이 두 사람의 강아지가 이 두 사람이 누가 주인인가? 이솝 우화에는 두 사람이 길을 가는데 한 마리 개가 뒤따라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강아지가 누구의 강아지인지는 한 길을 갈 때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갈림길에 서면 한 사람은 오른쪽, 한 사람은 왼쪽 편의 길을 갈 때에 강아지는 반드시 주인을 따라서 가게 됩니다. 우리가 갈림길에 섰을 때에 내 맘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려고 하거든 늙어지면 됩니다.
내 인간의 정욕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면 됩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 하나님 말씀에는 이스라엘 땅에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서 가뭄이 들고 흉년이 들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때에 갈멜산 꼭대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다 불려다 놓고 그렇게 하고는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막 호통을 치면서 너희 하나님이 누구냐? 바알이 하나님이냐? 여호와가 하나님이냐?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 편에 서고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여호와 편에 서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백성들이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면서 백성이 한마디도 말하지 아니하니라, 대답하지 못하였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갈림길에 섰을 때, 둘 사이에 섰을 때에 하나님 편에 서라. 내가 하고 싶은 일 하지 말고 내가 가고 싶은 데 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쓴 책이 있습니다. 베드로 전후서도 베드로가 썼지만 베드로 행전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거는 외경으로 우리 성경 66권 안에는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베드로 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네로 황제의 박해를 피해서 로마를 떠나고 있을 때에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다 그럽니다. 예수님 만났는데 예수님께서 로마를 향해서 가고 계시는 거예요. 자기는 로마를 떠나서 지금 네로 황제의 박해를 피해서 로마를 벗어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로마를 향해서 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때 Domine quo vadis, 이렇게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렇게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네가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하니까 내가 다시 십자가를 지려고 로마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로마에 다시 들어가서 오늘 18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남이 네 팔을 벌리고 네게 띠띠우고 네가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19절 하나님 말씀에 이러한 어떤 죽음으로 베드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예수께서 아셨다고 말씀했는데 십자가 거꾸로 매달려서 베드로가 순교를 했습니다. 자, 젊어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띠뛰고 내 맘대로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녔지만 이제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게 임하시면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지금 여러분의 가고 있는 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가고 있습니까? 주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길, 그 행복한 길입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젊었을 때는 네가 너의 감정대로 살았다. 너의 정욕대로 살았다. 욱하는 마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마라. 이렇게 말해요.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2절 하나님 말씀에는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는 예수님 말씀 따라 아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아가페로 예수께서 하신 말씀대로 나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하고 싶거든 감정을 죽여야 됩니다. 인간의 감정. 머레이 보웬이라는 심리학자가 있는데 이 머레이 보웬은 이성과 감정을 잘 분리를 시키는 사람은 성숙한 인격자고 감정과 이성을 분리를 하지 못하는 사람은 미성숙한 인격자다 그랬습니다. 만사 기분 따라, 만사에 짜증내는, 만사에 화내는 거예요. 그냥 모든 것을 감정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미성숙한 인격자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 되면 감정대로 행동하지 않고 이성적인 판단을 따라서 행동하게 된다고 머레이 보웬은 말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감정적인 사람이었습니까? 욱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의 충만함 받고 나니까 이제는 나면서 앉은뱅이를 보고도 내 생각대로 내 행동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는 가진 것이 없지만 내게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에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는 놀라운 이적이 나타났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하나님 말씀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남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 신경 쓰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 하나님 말씀에 19절 하나님 말씀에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예수님 아시고 그렇게 하고는 나를 따르라 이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때 바로 사도 요한이 예수님 뒤에 함께 따라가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에게 물어봤어요. 주님, 저 사도 요한은 어떻게 될 거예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기에 보니까 21절과 22절 하나님 말씀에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 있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저 사람이 기도 생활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하고 무슨 상관이냐? 너는 기도하면 될 거 아니냐? 저 사람이 예배 안 드린다 그래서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너는 예배 드리면 될 거 아니냐? 네가 저 사람이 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도 하지 않는 거, 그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게 아니다. 남이 안 하면 나도 안 해. 여러분, 젊었을 때에는 내 맘대로 살아요. 내 맘대로 생각하고 하나님 원하지 않은 대로 가요. 그렇지만 늙어지면 성령의 충만함 받으면 그 모든 걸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젊음의 청년의 정욕을 빨리 버리시고 내 생각대로 살지 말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말고 내 감정대로 생활하지 말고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